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8절로 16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긍휼하심을 받고 또 은혜를 얻기 위하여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한 모세의 후계자입니다. 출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인도한 사람이었고, 갈렙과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광야에서 생존했던 두 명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것이라면 모세만큼 신실하게 순종하였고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여 주고 순종하게 한 지도자였습니다. 오히려 모세는 실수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던 가나안을 여호수아는 온전히 순종함으로 들어갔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가나안에 들어가 땅을 정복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안식에 들어가지는 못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광야라는 환경에서 가나안이라는 환경으로 들어가는 것이 안식의 본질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환경이 바뀌면 안식이 올 줄 알았는데 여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도 광야와 다르지 않은 그런 불신앙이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8절로 10절에 보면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이처럼 진정한 안식은 우리의 삶의 형편이 나아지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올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성도들이 누려야 할 안식을 설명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취하셨던 안식과 가나안의 안식을 비교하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1장 27절로 31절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지만 안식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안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은 미래형입니까? 아니면 현재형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미래에 그렇게 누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완성하신 거예요. 그리고 복으로 주시는 것은 너는 내가 다 해놓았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누려라 하고 미래에 주시는 것입니다. 시점을 자 일단 보세요. 더 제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명령하신 말씀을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좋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 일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자면 하나님께서 그저 명령만 해주시면 되는 일이 아니었고 실제로 정복하고 다스리기 위하여서는 많은 수고와 감당해야 할 일들이 사람에게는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보자는 거죠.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능력이 있는 분이셨고 약속하신 대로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냥 미래 것도 현재처럼 누리실 수 있어요. 당신 스스로가 보증되시기 때문에. 그러나 사람의 입장은 좀 다르죠. 하나님 그렇게 말만 쉽게 말만 하시면 될 일이 아닙니다. 생각할 게 많아요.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신 명령은 이제 하나님이 하실 일은 다 끝났고 네가 할 일이 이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 말씀이셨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아시고 저들이 갖게 될 염려를 잘 아셨기에 사람에게 아무런 걱정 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복답게 누릴 수 있도록 바로 다음 구절에 이렇게 약속하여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 다음 절에 나온 대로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내가 뭔가를 마음껏 하려고 하면 내 개인적인 걱정이 없어야 되잖아요. 내 개인적인 걱정은 뭐예요? 먹을 거, 입을 거. 그 다음에 모든 만물들이 자기에게 통제하려 오려고 해도 저들이 뭔가 그들에게도 걱정거리가 없어야 되는데 하나님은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충만하라 약속하시면서 당신 자신이 너희 모든 것을 알아서 다 책임져 줄 테니까 걱정 없이 그렇게 누려라 말씀하신 거예요. 만약에 이 뒤에 말씀을 안 했다면 지금 사람의 입장 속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복으로 감당하기는 쉽지 않아요. 지금 우리 입장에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데 있어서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내가 뒤에서 다 책임져 줄 것이니 아무런 걱정을 말라고 미리 보증으로 말씀하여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신 후 사람에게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신 후에 7일째 되는 날 안식을 하셨고 그 안식에 사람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사람을 당신의 안식에 초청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에는 사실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진행한 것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는 상태였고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하는 시점이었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선 계획하신 대로 모든 천지를 창조하시고 완성하셨어요. 마무리하셨으니까 보시기 심히 좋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미리 미래에 될 일들을 또 기대하니까 그것도 기쁘셨어요. 그러나 사람의 입장 속에서는 백지 상태입니다.
사람의 입장 속에서는 그냥 처음으로 지금 창조된 그 모습 그대로잖아요. 어떠한 일들을 해본 것도 없고 어떤 시도를 해본 적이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예요. 그러면 하나님 입장의 안식 속으로 사람을 취해요. 사람은 하나님의 안식과 동일할 수가 없어요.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만족하심과 기쁨이 있는데 사람은 멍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때 사람이 하나님과 더불어 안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하나님과 동일한 안식을 취할 수 있을 것이었지만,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맡기신 일을 사람 자신이 직접 감당해야 하는 일로 여기고 있다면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기쁨으로 쉬시고 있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 후에 취하셨던 그 안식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간 후에 취하여야 할 안식을 서로 동일한 관점으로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실 때 이렇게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길지만 제가 신명기 11장 8절로 20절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볼게요. 이것이 창세기의 말씀과 얼마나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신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 날이 장구하리라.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약속의 땅입니다. 너희가 걱정하지 않아도 알아서 늦은 비와 이른 비로 책임져 주시겠대요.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이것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니, 이것은 내가 너희에게 책임져 주는 일이라는 것이고요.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에 나게 하시리니 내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내가 사람에게 주는 것, 짐승들도 내가 저들에게 풀을 주어서 먹일 것이다. 똑같은 말을 하고 계시죠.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에 소산을 내지 않게 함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저들이 왜 우상을 섬길까요? 우상은 농사의 신이었거든요. 바알신, 다 이 농사의 신입니다. 비 안 내리면 어쩌지? 농사 안 되면 어쩌지? 이런 다 걱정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가나안의 농경신에게 비는 거예요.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어떻게 해서든지 시와 때 조금 더 틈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잊지 아니하도록 명심하고 가르치고 너희들도 그렇게 경계하라고 아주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의 축복을 말씀하신 것을 보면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시고 또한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고 절대 불순종하지 않도록 경고하신 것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과 경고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신 가나안 땅에서도 안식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농사를 걱정해야 했고 주변의 이방 나라들을 두려워했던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저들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대신에 주변의 우상을 또다시 숭배하면서 자신의 두려움과 아쉬운 것들을 스스로 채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안식에 들어갈지 못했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복하지 못해요. 하나님 말처럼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딱 들어가 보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이방 민족들이 철병거가 700승이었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땅과 성읍들은 감히 싸우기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자신들보다 키가 더 컸고 이런 많은 것들이 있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에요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버팅겼어요. 그래서 정복을 온전히 순종함을 하지 않았어요. 들어가기 전에도 안 들어간다고 순종하지 못해서 광야에서 고통스러웠는데 들어간 후에도 말처럼 쉽지 않다고 해서 전쟁을 다 치르지 않고 정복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은 모세를 통해서도 순종하지 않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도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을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누리는 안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미 그대로 되어진 줄 믿고 약속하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오늘 누리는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약속하신 미래에 될 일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되어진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을 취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보시면서 기뻐하셨어요. 만들어 놓으신 그 자체를 보시면서 기뻐하신 것이 아니에요. 내가 참 잘 만들었구나라는 것을 보시며 기뻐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어진 천지 창조의 만물 속에서 사람이 누려야 할 그 축복들을 바라보면서 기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약속을 내가 다 준비해서 넌 누릴 것이니까 이제 나와 함께 안식을 누리자 라고 말씀하신 것이 7일째 사람을 안식에 초청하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처럼 가나안도 마찬가지예요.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이잖아요. 그곳에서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다 약속해 줄게. 그래서 에덴 동산과 똑같은 약속을 가나안 땅을 통해서 약속을 해주셨어요. 거기 가면 너희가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둘 것이야. 세우지도 않은 성읍을 누리게 될 것이야. 그때 너희는 삼가 스스로 조심하여서 스스로 교만하지 말고 너희는 너희 자녀들과 더불어 이웃들과 더불어 내가 정한 장소에 가서 여호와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께 예배해. 그러면 네 날이 장구할 것이야. 똑같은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누리지 못했어요. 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당겨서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다 그 안식이 누구의 안식이냐? 자기의 기준 속에서 안식이에요. 자기의 기준의 안식은 뭐예요? 먹을 것, 그 다음에 원수가 없고 육신적으로 내 마음에 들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그 안식을 우리 조건의 안식으로 바라보면 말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식은 뭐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 속에서 약속하셨던 말씀을 이미 나의 약속으로, 나의 안식으로 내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안식을 우리의 기준 속에서 바라보면 하나님 말처럼 그렇게 쉬운 거 아닙니다라고 밖에 말 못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입장에선 충분히 된 일이니까. 그걸 우리 입장 속으로 가져오면 감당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 가나안 정복, 하나님 입장 속에서는 이미 끝나신 일들이에요. 우리 입장에서 보니까 감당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 하나님께서 7일째 안식을 하신 것은 이미 지금 우리에게 되어질 일들도 다 미리 계획하시고 그때 안식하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잘 이해되셔야 됩니다. 가나안의 약속도 우리에게 주신 약속도 인간적인 입장 속에서 필요 조건을 충족하는 것으로 안식을 받아들이면 맞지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안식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가 들어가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안식 속으로 순종하면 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었고 그것이 바로 안식의 비밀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안식의 비밀을 설명한 후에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저 안식, 하나님의 안식 속으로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내 입장 속에서 자꾸 그렇게 순종치 아니하는 그 모습으로 실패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죄로 부패한 우리에게 있어서 순종은 분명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신의 죄의 그 본성을 거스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오히려 불순종이 자연스럽고 더 당연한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순리를 역행하는 의지적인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서로 격려해야 하는 것이고 끊임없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이며 스스로 날마다 믿음의 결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문설주에 바르고 문에 바르고 그 다음에 앉든지 일어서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 귀에 못 박히도록 말을 하고 가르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건 모든 것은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자연스럽게 가만 놔두면 불순종할 수 있는 우리 육신의 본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지적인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틈을 타서 언제든지 미혹하게 하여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고 믿음의 선조들이 순종치 않던 그 모습 속으로 우리도 여전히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을 통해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떠한 입장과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로 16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을 말합니까? 계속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저들에게 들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죽은 말씀으로 생각했어요. 그 말씀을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했어요. 그 말씀은 그냥 말이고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내가 노력해야지 그나마 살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말에 있는 능력과 생명력을 그렇게 인정하지 못하고 말씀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던 것처럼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능력 있는 말씀이니까 그 말씀을 그렇게 온전히 붙잡으라고 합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자, 나이프가 아닙니다. 소드입니다. 칼이에요. 공격용, 전투용 칼입니다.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한 대 때리면 그 검 앞에서 막을 자 없고 피할 자 없고 그 속에 있는 감춰진 것을 숨겨둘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검이 휘둘러지면 모든 것이 감춘 것이 다 속이 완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육신뿐만 아니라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해서 완전히 속의 것을 다 드러나 보이게 하실 것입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부분들 속에서 아무리 감추고 명분을 통해서 아닌 것처럼 거짓을 말한다 할지라도 말씀 앞에서 결국 모든 것은 정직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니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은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픔을 다 잘 아세요. 그렇지만 죄는 없으시다는 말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 뒤에 설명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긍휼하심을 받는 것과 더불어 그 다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도 얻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우리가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아야 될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어서 말씀대로 그대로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어떠한 용사의 칼보다도 더 예리한 검이 되어 그 앞에서 막을 수도 피할 수도 없고 감출 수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부서뜨리고 찔러 쪼갤 것이며 결국은 모든 것을 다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함과 불순종함의 결과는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잠깐은 하나님의 말씀과 현실이 맞지 않아 보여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동정하시고 반드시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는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끼리 서로를 이해하며 격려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람들은 서로 아픔을 해결할 능력은 없습니다. 서로 아파하는 사람들끼리 보듬어 주면서 같이 버텨보도록 힘주는 것입니다. 해결할 키는 없습니다. 그저 아픔을 함께하며 묵묵히 버텨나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도우실 때 단순히 동병상련의 모습으로 함께 하시며 위로와 격려만 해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2000년 전에 받으사 우리의 아픔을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셨지만 우리와 다르게 죄는 없으신 분이셨기 때문에 그 사망 권세를 능히 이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능히 삶의 고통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동병상련은 우리를 위로할 정도로만 끝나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와 위로할 정도만 끝날 뿐이 아니십니다. 죄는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사망 권세를 능력으로 이기고 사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고통 속에서 이기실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이 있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받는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긍휼하심을 입는다. 하나님을 통해서 위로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도 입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도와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위로는 줄 수 있어요. 그러나 때를 따라 돕는 실질적인 문제 해결의 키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다르세요. 죄 없으신 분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사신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단의 권세를 멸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그 예수 이름을 붙잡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매일 담대히 나아가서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얻지만 사람을 통해서 도움을 얻을 수 없습니다. 실질적인 도움이 아닙니다. 왜? 그 사람도 사망 권세에 붙잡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은 함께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긍휼하심을 입어 위로와 격려를 받을 뿐만 아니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통하여 확실히 삶의 시험에서 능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를 오늘도 예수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고 또 그렇게 힘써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긍휼하심을 베풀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고통을 동정하실 뿐만 아니라 죄 없으신 분으로 실질적인 삶의 아픔을 도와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오늘도 붙잡습니다. 그 예수 이름을 오늘도 붙잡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격려하며 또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며 마침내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이끄시기까지 오늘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에 멈춤이 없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